오늘 또 우리 사랑하시는 담임 목사님께서 봉독하신 본문 하박국 2장 5절을 위시해서 6절, 7절, 8절까지가 한 지금 문장으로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8절 말씀, 그 전에 말씀들은 지난 시간까지 오래 상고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8절, 하박국 2장 8절 다 같이 한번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나라를 약탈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다시 읽겠습니다. 8절 시작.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약탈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의 성읍에 그 안에 모든 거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자, 지금 8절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네가는 역사적으로는 과거에 바벨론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이 만민과 만국을 자기 것으로 노략질해서 삼았잖아요. 침략해서 자기 것 만들었잖아요. 야, 그런데 그 침략해서 자기 것 만드는 말씀을 우리 한번 또 구체적으로 바로 그 옆에 1장에 있으니까, 야, 1장 5절. 야, 5절에서부터 11절까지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열국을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의 생전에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라. 혹이 너희에게 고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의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와 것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이 갈대아 사람은 누굽니까? 이 바벨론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바벨론 나라에 지금 느부갓네살 왕 시절에 지금 만국과 만민을 그냥 더 모았잖아. 세계를 그래서 패권 국가가 됐잖아. 거기에 대한 지금 말씀이에요. 근데 이놈이 얼마나 사납고 지금 그거 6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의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 아닌 거할 곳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하나님께서 다 지금 배후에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건데, 자, 그래서 7절부터 또 시작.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심판과 위령이 자기로 말미암으며 그 말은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 마병은 원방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기병이라 마치 식물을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열왕을 멸시하며 방백들을 며 모든 견고한 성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취할 것이라. 그들은 그 힘으로 자기 신을 삼는 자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득죄하리라. 과거의 바벨론 나라가 지금 느부갓네살 왕 시절에 지금 많은 나라들을 점령해가지고 패권국가 되었잖아. 그 전에 패권국가는 어느 나라요? 아수르였잖아. 그 전에는 애굽. 그런데 이제 패권국가가 되기 위해서 바벨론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냥 막 그냥 온 세계를 그냥 점령해서 자기 나라 속국을 만드는데 요렇게 사나운 짓을 해가지고 모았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그런다 그 말이에요. 적그리스도가 지상천국 건설할 때 그냥 순하게 그냥 이렇게 해요. 이제 그래가지고 지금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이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의 성읍에 그 안에 모든 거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라 하리라. 그래서 이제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한다 그래버렸네. 이제 이놈이 노략을 당한다 그래요. 이놈이 이제 망한다 그 말이요. 많은 만국과 만민을 자기가 삼으니까 그 만국과 만민들은 다 망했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응? 바벨론 나라의 속국이 됐잖아. 또 그런데 네가 그런 짓 했으니까 그런 짓 한 대로 너도 노략을 당한다. 지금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 8절에서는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에 의해서 노략을 당한다겠고 망한다겠고, 근데 이제 그 앞절을 또 우리가 보시자고. 그 앞절 지금 7절을 보시자고. 7절. 너를 물자들이 홀연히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깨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여기는 지금 누구한테 노략당한다는 말씀이요? 7절에 가면, 7절에 가면 너를 물자들이 홀연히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깨지 않겠느냐? 여기 지금 너를 물자들이 홀연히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깨지 않겠느냐? 어? 괴롭게 하고 물자들이 지금 너를 노략할 자들이요. 8절에는 네가 노략했으니 너도 노략당한다 했잖아. 근데 그거는 모든 그런 민족의 남은 자에 의해서 노략을 당한다겠고, 7절에서는 깨어있는 자에게 노략을 당한다 그 말씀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지금 그 말씀입니다. 자, 6절에서부터 보겠습니다. 6절 아까도 읽었지만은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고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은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물자들이 홀연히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깨어있지 않겠느냐. 지금 미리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역사적으로는 지금 메대 파사의 군대에 의해서 바벨론이 망할 걸 말하는 거예요. 뭐 된다고요? 그럼 지금 첫째는 그 말씀이요. 이해가시나요? 그런데 지금, 에? 그런데 언제 망했어요? 밤중에 망했잖아, 밤에. 그러니까는 밤중에 확 거기 저 바벨론 나라를 멸망시킨 메대 바사 군사들. 그러니까 이제 다리오 군사들 아니요. 다리오왕 때 망했잖아. 다리오 때, 다리오왕 때 확 망했는데 밤중에 와서 멸망을 시켰잖아. 그러니까 모든 자들에게 망했어. 그래서 여기 깨어있는 자에게 너는 지금 당한다겠잖아. 7절에 너를 물자들이 홀연히 일어나지 않겠느냐. 이 홀연히는 갑자기요. 갑자기. 얼마나 갑자기인지 볼까요? 자, 다니엘서 5장. 다니엘서 5장에 지금 바벨론 나라가 세계 패권국가가 만민과 만민을 노락질해가지고, 지가 그냥 패권국가가 돼서 다스리고 있는 바벨론 나라가 언제 확 지금 망했느냐에 대한 말씀이 여기저기 많지만 지금 다니엘서 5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특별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5장 1절부터 시작. 벨사살왕이 그 귀인 1,000명을 위하여 그 잔치를 배설하고 그 1,000명 앞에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취하여 온 금은 기병을 가져오게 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귀빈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취하여 온 금 기명을 가져오게 하매 왕이 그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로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고 무리가 술을 마시고는 그 금은 동, 철, 목석 우상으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이렇게 지금 왕궁에서 아주 그냥 대연을 베풀고 여기서 지금 즐겁게 지금 아주 그냥 흥에 겨워가지고 지금 밤에 지금 이러고 있었을 때 홀연히 갑자기 확 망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 절 보자고. 5장. 쭉 읽어야 되지만 시간 없으니까. 자, 30절 시작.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때에 다리오는 62세였더라. 요즘 1절부터 여기 딱 마지막 절까지가 지금 한 문장으로 돼 있어. 벨사살이 지금 이렇게 궁전에서 그냥 뭐 귀빈들 그냥 데려다 놓고 그냥 대잔치를 베풀고 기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30절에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언제요? 요거 1절로 지금 4절에 있는 잔치 베푼 그날 밤이요. 예? 그날 밤에 그냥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요 갈대 왕이, 갈대가 바벨론이라니까 그러네. 바벨론 왕 누구? 그리고 바벨론 나라의 맨 마지막 왕은 벨사살 왕 아니요. 백제의 맨 마지막 왕은 그 유명한 의자왕 아니요. 의자왕. 삼천 궁녀들이 어디서 낙화하면서 좀 떨어졌지. 그리고 망했잖아. 바벨론의 마지막 왕은 벨사살이야, 벨사살. 근데 벨사살 이놈이, 이 왕이 밤에 궁전에서 이렇게 귀인들, 귀빈들 모아놓고 아주 그냥 대술 먹고 그냥 아주 음식 맛있는 거에다가 술 처먹고 이건 대잔치 베풀다가 밤중에 폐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호련히 그런 거야, 안 그런 거야? 갑자기 호련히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뭘 또 말해? 또 어떻게 알아야 돼, 이 말씀은? 적그리스도가 건설한 지상 천국이 밤중에 호련히 확 망할 것을 또 말씀한다니까 그러네. 그래서 성경이 기가 막힌 거예요. 왜 바벨론 나라가 망해도 그 시대의 그 세계를 그냥 지배한, 패권 국가가 망해도 그놈의 마지막 왕이 밤 술 퍼먹다가 밤에 또 파티에서 낮에 한 것도 아니고, 낮에 했으면 낮에는 안 망해. 근데 밤에 하다가 이제, 그리고 바벨론 궁전에 적군이 못 쳐들어오게 역사적으로 보면은 거기다가 다 뭘 파놨어요. 그럼 거기다가 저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저 물을 갖다가 하수를 갖다가 해가지고 그런 게 꼭 저 섬같이 만들어놨어. 적군이 침범 못 오게 하려고. 그래, 그 바닷물 건너서 오면은 다 죽이고, 그냥 놔두면 땅이면은 그냥 막 쳐들어올 것 같으니까 땅을 못 만들어놨어? 파가지고 바다를 만들어놨다니까 그러네. 그 바다 이제 헤엄치고 와야 할 거 아니여. 그러면 죽이기가 좋잖아. 그랬는데도 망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파티, 아니, 메대 바사가 쳐들어올 줄 알았으면 밤에 그 파티하겠냐? 왕이? 올 줄은 전혀 안 올 것으로 아주 알고 했는데 확 망했다. 그거예요. 그와 같이 적그리스도가 지상천국 건설은 적그리스도 나라도 밤중에 홀연히 갑자기 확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메데바사 군사에게 망했는데 적그리스도의 나라는 밤중에 갑자기 누구 군사에게 망하겠어? 지상재림하시는 예수님의 군사들에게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경으로 보자고. 진짜 적그리스도가 건설한 지상천국을 홀연히 갑자기 멸망시키는 지상재림 군사들이 갑자기 밤중에 오는지 낮에 오는지 이제 성경이 보면 알 거 아니요. 야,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로 2절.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로 2절. 시작. 아멘. 끝까지만. 주의 날이 나와야 나와요. 주의 날이 무슨 날이요? 주 예수의 지금 재림 심판에서 적그리스도가 건설한 지상천국 멸하는 날이요. 근데 그날은 낮이라겠소, 밤이라겠죠. 이런 말씀만 봐도 성경이 그냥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던 그 바벨론 나라가 망해도 밤중에 망한다고 해요. 밤중에, 밤중에. 그것도 파티하다가. 그러니까는 망하리라고는 마태복음 14장 23절로 33절. 마태복음 14장 23절부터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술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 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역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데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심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아멘. 여기 지금 예수님은 산에서 지금 밤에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갈릴리 바다 배 타고 가다가 풍랑 만나가지고 지금 막 죽냐 사냐 그냥 지금 그럽니다. 그랬는데 산에 기도하고 계시던 예수님이 갑자기 바다 위로 걸어서 지금 배에 있는 데로 오고 계신다 그 말이요. 근데 그때는 언제요? 밤사경, 밤중에. 이 말씀도 지금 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은 시온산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를 또 시온산이라고도 그러는 거예요. 거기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고 안 계세요? 그 예수님이 이제 환란시대에 풍랑 만나서 배가 지금 그냥 배는 교회 아니요. 교회가 그냥 풍랑 만났다 그 말은 지금 7년 환란 시대를 만났다 그 말이에요. 얘가 아니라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딱 풍랑을 잔잔케 하고 딱 구원해 주잖아. 그게 7년 환란 이때를 밤이라고도 그러는 거예요. 얘가 이면 하면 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신랑 예수 맞이할 지금 베드로와 같이 제자들과 같이 신부신앙 가진 자들은 천년세계로 딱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적그리스도의 세력은 다 멸해버리고. 얘가 지면 하면 하세요. 야, 또 보겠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잘해야 돼요. 누가복음 21장 34절.
누가복음 21장 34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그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여기는 갑자기, 여기는 지금 여기 덫과 같이 임한단 말은 뭐가 덫과 같이 임한단 말이요? 주 예수의 재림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는데 뜻밖의 그날이, 요 그날이 지금 주 예수의 재림의 날이라니까 그러네. 근데 재림의 날은 뜻밖의 갑자기 홀연히 그 말이요. 덫과 같이 말해. 쥐듯이 그냥 갑자기 확 내려가지고 그 명태다가리 먹으려고 들어간 쥐가 찍찍찍찍 이거잖아 이제 갇혀가지고. 지금 아예 파티를 하고 있는데 그 왕이 그냥 궁전에서 밤에 오고 있는데 그날 밤에 그냥 그 거대한 바벨론 나라가 그냥 메데바사 군사에서 확 망한다 그 말이에요. 또 보겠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자, 스바냐서, 구약성경 스바냐서 모든 성경에 그냥 여기저기 그냥 스바냐, 하박국 다음에 바로 스바냐니까요. 자, 스바냐서 14절로 18절. 몇 절로 몇 절? 14절로 지금 끝터리 절까지 시작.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도다. 심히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애곡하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무와 배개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성벽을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소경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여.